안녕하세요. 네, 이화연 집사입니다. 네, 저도 가꿈땅을 통해서 많은 유익을 받았는데요. 어, 특별히 어, 몇 가지 나누자면 저는 성경적인 남녀관에 대해서 배운 것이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네, 저는 집에서는 유교 가부장적인 문화에 있었고 학교에서는 이제 인본주의적인 교육을 받았다 보니까 여자라는 이유로 굉장히 차별받는 그런 순간에 굉장히 예민하고 어, 또 여자로 태어난 것이 막 가끔 너무 억울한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근데 가꿈땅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남자와 여자의 역할에 대해서 바르게 배우고 나니까 오해가 풀리고 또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더 사랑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권위에 대해서도 저도 이제 오해가 많았는데요. 항상 권위자들에게 불순종하고 싶고 비판하고 독단적으로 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가꿈땅에서 성경적인 가정의 질서와 권위자에 대한 순종을 배우고 때마다 저를 잘 독려해 주셔서 네, 오랜 기간 대학원에서 이제 지도 교수님과의 관계에서도 어, 어려운 위기의 순간들을 잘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꿈땅 도서에서도 정말 많은 유익을 받았는데요. 음, 전공이 교육 쪽이라서 그런지 논문을 쓰거나 또 강의 들을 때 레포트 쓸 때에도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 어, 실제로 그 책을 쓴 사람이 한 권의 책을 쓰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서 그분의 인생을 막 갈아서 책을 쓰셨을 텐데요. 저희는 실제 열매가 나타나는 그런 어, 삶의 지혜를 몇 시간 만에 사실 읽고 이렇게 전수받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값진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도 더 많이 읽고 네, 같이 여러분들도 유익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가꿈땅 구 년 정도 수강했지만 실제로 제 자신이 깨지면서 이렇게 실천하게 된 것은 몇 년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어, 사실 부모와의 애착관계나 정직, 감사, 칭찬 이런 주제들이 부끄럽지만 이제 전공 학업에서 전문 지식으로 많이 들어왔어서 예, 들을 때마다 처음 몇 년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당연한 거지. 어, 이거 다 알고 있는 지식이네. 네, 이렇게 하다가 사실 학기가 끝난 적이 많아요. 네, 그런데 항상 끝나고 나서 주변 지체들의 삶에서는 어, 정말 놀라운 삶의 변화와 열매들이 나타나고 막 가정의 역사가 바뀌고 막 이런 간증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 볼 때마다 굉장히 좀 충격을 받고 아, 뭐가 다를까? 뭔가 내 태도에 이상이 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돌아보니까 그 열매가 맺혔던 친구들은 어, 항상 그 배운 것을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적용하고 또 작은 것이라도 전심으로 실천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회개하고 그다음부터는 정말 단순하게 작은 것부터 전심으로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네, 유익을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와 같이 오래 들으신 분들도 네, 또 처음 듣는 분들도 실천을 위해서 저와 함께 정말 실제로 진짜 열매 맺는 그런 네, 가꿈 땅의 수강이 되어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